네, 안녕하세요. BJ 깜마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간단히 처음 시작하시는 뉴비분들이나 아니면 복귀 유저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빠르게 최단 루트로 파푸니카 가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맨 처음에 시작하시면 여기서 시작할 거예요. 저는 이미 해놨기 때문에 NPC가 안 보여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일단 그 점을 감안해 주세요. 여기 NPC가 서 있어요. 분홍색 편말도 떠 있고요. 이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. 뭐 펫 주고 이거 탈 것 주고 뭐고 하고 하는데 다 말 걸고 하다 보시면 몇 군데 왔다 갔다 하라고 하실 거예요. 뭐 여기도 들리고 중간에 석상도 들리고 네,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리고 다 하고 나면은 5분도 안 걸릴 거예요. 하고 나면은 그 처음에 있던 NPC가 여기 있을 거예요. 여기서 또 미션을 줍니다. 여기서 보석 전문가, 각인 전문가, 어빌리티 스톤 세공사, 말 걸고 친절한 아로아로 뭐 이런 거 말 걸고 다 퀘스트를 깨줍니다.
오늘따라 춥네.
그러면 요런 장비를 줄 거예요. 저는 이거 보지 마세요. 일단은 견습에 어쩌고 저쩌고 다 있어요. 저는 1강씩을 했죠. 여기 보시면 지금 안 보이는데 시스루라고 여기 장비 재련 해주는 NPC가 있어요. 여기서 제가 낀 거 처음에 0강이에요. 1강씩만 강화해 주시면 다시 뭐 잘했다고 칭찬해 주면서 장비를 줄 거예요. 그리고 중간에 아로아로랑 말 걸고 하면은 이런 장비를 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장비로 갈아 끼시고, 자, 저는 이미 이거를 다 넣어놨어요. 초반에 점핑권이나 저는 일반 점핑권입니다. 슈퍼 익스프레스 점핑권을 쓰신 분이면 추가적인 보상이 더 있어요. 네, 그거 받으시면서 진행하시고요. 네, 요거를 강화하시면 돼요. 보면 이런 것도 공짜로 줘요. 예를 들게요. 강화는 하진 않겠지만 예를 들게요. 10단계까지는 2단계씩 100% 확률로 성공이에요. 그리고 이게 들어가는 재련 비용 있죠. 보시면 75% 환급돼요. 여기서 들어가는 거 75% 환급돼요. 그리고 요거를 all 15강 찍으면 레벨이 1050이 됩니다. 골드가 복귀 유저분이시나 아니면 신규 유저분 과금을 만약에 하셨다고 가정하시면, 네, 하시면 all 15강 찍고 파푸니카로 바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, 아니면 파푸니카 최소 조건이 아이템 레벨 1005예요. 전 아직 1005가 안 됐어요. 네, 1005를 찍고 바로 파푸니카로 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영상은 시청자분 거로 이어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
류희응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루이님 안녕하세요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어우, 오메, 아침부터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시는 거지? 저희 고정. 안녕하세요. 지금, 이거로 영상을 조금 따놔야겠다. 시청자분 거 지금 가이드만 잡아드리고 있거든요. 요거로 제가 초반에 막막하신 분들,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, 점핑은 요 홈페이지 보시면, 자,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이벤트 있어요. 이벤트 여기 보시면 요거 안 받으셨네. 아, 네, 로그인 안 해서 그런가? 로그인 하셔야 돼요. 이거 두 개 받으면 공짜예요. 이거 4월 21일까지 밖에 안 돼요. 그 전에 점핑 하셔야 돼요. 하면은 900레벨로 한 번에 됩니다. 그리고 가이드 퀘스트 간단한 거 진행하면 910으로 되고요. <laughs> 아, 네, 루이님 감사합니다. 아, 땅콩님 안녕하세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거 메인 본캐 할 거 이거 선택해 주세요. 저 지금 유튜브 시청자분 거 지금 가이드 잠깐 잡아드리면서 요거로 영상을 진행할게요. 자, 여기로 일단 이동할게요. 돼요, 돼요. 어서오세요, 땅콩님. 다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아, 자, 그리고 제가 유튜브도 빨리 구독자분을 1000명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진짜 곱하기 몇 배를 해도 아직 안 돼요. 요 치시면 나오거든요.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니요, 5 남았어요. 1395예요. 제가 점핑캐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따가 이거 시청자분 거 하나 이거 가이드 도와드리고.
이런 거 해두시면 되고, 이런 거는 원정대 공유예요. 한 캐릭터만 하면 끝이고요. 위치 보기가 안되네. 타워. 처음에 가이드캐를 해야 되는데, 처음에 이거 일단 다 하실 필요는 없어요. 골드 주는 거. 처음에 저희 골드가 부족해요. 강화하려면. 재료도 부족하긴 하지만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골드 주는 거 이런 거. 저희는 골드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는 복귀 유저분이세요. 그래서 골드가 있는 겁니다. 복귀 유저분 아니시면 이거 안 돼요. 골드 없어요. 빵원이에요 처음에. <laughs> 자, 이렇게 읽으면 이렇게 나오죠. 보라색에. 이 가이드캐 제가 보니까 위치 보기가 진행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. 처음에 왔는데 어디 가라는 거지? 그래서 M키 누르면 전체 화면이 나오고요. 탭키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. 딱 봐도 이거 티가 나거든요. 저는 조금 오래 했으니까 여기, 여기, 여기. 지금 이게 퀘스트 진행 중이란 표시거든요. 요거를 먼저 가이드캐라서 처음 신규나 복귀 유저분 바뀐 게 많아서 이거 읽어주시는 걸 처음에는 추천드려요.
이 땅엔 자가 넘실 거야.
없다. 저는 이러면 바로 59 받습니다. 대화만 걸면 끝나요, 처음에. 야, 이거 배워드릴게요. 근데 이미 배우셨네요. 그럼 쓸모없습니다. 자, 그러면 다른 또 보라색 퀘스트를 완료하러 가겠습니다. 이거를 최대한 짧게 해서 잘 됐네요. 마침 제가 영상을 하나 가이드 퀘스트를 찍으려고 했는데 잉쭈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요, 두 분 복귀 유저나 신규 유저나 두 분 다 힘들어하는 건 똑같아요. 저도 힘들어했습니다. 여기 있죠. 진정한 모험가에게. 처음에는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하나씩 클릭해서 읽어보시고 저는 됐어요.
완료. 50골드 받았죠? 다시 한번 이쯤에 설명드릴게요. JA에서 처음 시작하시면 진행 중 완료 퀘스트 말고 가이드에서 하나씩 눌러보세요. 골드 주는 것만 하세요. 일단 골드 주는 거, 저희는 강화를 해야 하기 때문에 골드가 없을 거예요. 이거 펫 이것도 받아야 돼서 이거는 받은 거예요. 이분은 복귀 유저분이시라서 골드가 있는 거예요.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자, 여기 하나 남았죠? 일단 여기로 넘어갈게요. 빠르게. 와, 이 버블 처음 타본다. 엔키 잠깐만요. 보상 다 받으셨네. 아, 좀 돌아갑시다. 아, 잠시만요. 채팅 하나만 써드릴게요. 잠시만요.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류이님, 죄송해요. 제가 멀티가 잘 안돼서 요겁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네, 어려워요. 어려운데 제 방송 보시면 되게 쉬울 거예요. <laughs> 맞아요. 강화석도 제 시청자가 되시면 그건 제가 도와드립니다. 카던을 돌아서 재료를 수급하는 방법이 있거든요.
쓸만한 거 팝니다.
끝났죠? 그러면 3개 3개 없어졌죠? J를 눌러서 여기에 표시되는 거는 한정돼 있어요. 한번 보실게요. 표시 이거 요거 안 되죠? 7개까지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이런 거 빼버리고요. 이제 지금 해야 될 거, 골드 받아야 될 거, 낙원의문은 나중에 하셔도 돼요. 골드 받아야 될 거, 이거는 다른 퀘스트예요. 이분은 복귀 유저분이시라서 이거는 다른 퀘스트예요. 파푸니카 이거 하고 다 진행 중이고 됐어요. 저는 그럼 이거만 끄면 되고, 가이드 이거 R2U 네 해서 가입하면 되는데, 이거 일단 나가셔도 돼요. 제 길드 들어오실래요? 만든 지 얼마 안 됐거든요.
그럼 깰 수 있거든요. 많이 없어요. 아직 유저분들이. 자, <laughs> U, A, T 구독 시청 많이 부탁드려요. 네, 배는 무조건 에스토크예요. 저도 에스토크 첫 번째 거 할 거예요. 자, 이거 해서 맨날 길드 가입하시면 이거 시청자분이 아이디어 주셔서 제가 급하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길드 기부해서 딴 건 하지 마세요. 골드 부족하니까 없죠. 이건 크리스탈로 사야 돼서 안 돼요. 그냥 기부 이것만 한 번만 해주세요. 퀘스트 끝났어요. 그럼 이거 끝났어요. 그리고 이거 왜 이쪽으로 돼 있지 이거? 왜 이쪽으로 돼 있지? 잠시만요. 최대한 편집 안 하고 빠르게 빠르게 하기 위해서.